피피. Yes, one. Thank you. 이렇게 도착을 하면 20바트 걷어가시고 티켓 주십니다. 자, 이제 숙소를 찾아가면 됩니다. 아니, 이때까지 다른 여행지들은 다 사람도 없고 한적했는데 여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? 빡세다 찾아가기. 바로 근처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. 체크인 완료했고요. 섬 구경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. 아니, 체크인 완료한 게 아니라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안 돼서 짐만 맡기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섬 구경 좀 하려고요. 여기서 숙소에서 조금만 걸어 나와도 이렇게 바닷가가 있고요. 여기로 가볼까? 여기로 가면 뭐가 있지? 아, 이렇게 딱 해안가 따라서 카페들도 있고 카약도 탈 수 있고. 아, 나도 그냥 해변에 누워서 잠이나 한숨 진득하게 잘까. 오, 맛있는데. 저는 밥을 다 먹고 다시 구경하러 나왔습니다. 구경 좀 하다가 숙소 가서 체크인 해야겠어요. 여긴 무슨 비밀의 길이지? 오. 아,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? 와, 저 봐, 진짜 예쁘다. 장관이고 절경이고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. 꽁치 넙치. 뭐 누구세요 근데? <laughs> 지나가다 봤는데 피피섬 다니다 보면 이렇게 땅이 무너져 있어요. 지금 여기 기둥도 넘어갔고, 원래는 이 친구들처럼 이렇게 아주 고추 세워져 있어야 될 친구인데 그냥 이대로 방치하네요. 약간 버려진 도시 게임 속에 나오는 그런 느낌? 이거 코끼리구나. 풀을 코끼리 모양으로 이렇게 어떻게 했지? 은근 보면 태국 사람들도 귀여운 거 진짜 좋아해요. 꼭 캐릭터를 다 만들어 놔, 어디를 가도. 네, 숙소 체크인하고 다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디를 가냐면 유명한 viewpoint가 있습니다. 또 해 지는 거 한번 봐줘야 하지 않겠습니까? 아니, 근데 방금 제가 물을 하나 편의점에서 샀는데 아무래도 육지보다야 섬이 물가가 비쌀 수밖에 없긴 한데 그 물 값이 2배가 비싸더라고요. 그래도 육지에서는 10바트 넘지는 않고 한 8바트, 7바트 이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와, 15바트. 거의 2배 가까이 비쌉니다. 내일은 그냥 차라리 여기서 10,000원으로 하루 살기 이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이 물가에 10,000원으로 하루가 사라지는가. 아휴, 숙소에서 씻고 나오자마자 또 땀나게 생겼네. 와, 위에 엄청 가파르네. 하지만 라오스에서 다져진 나의 체력.
첫 번째 viewpoint로 왔습니다. 티켓을 사야 해요. 티켓은 50바트하고 저기 입구에서 티켓을 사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viewpoint. 다 올라왔습니다. 어떻게 생겼냐면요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카페도 있네. 비싸진 않네. 저기 배들 많은 데가 제가 온 선착장 톤사이, 그리고 저기 반대편 백사장 보이는 데가 로달럼이라는 해변입니다. 다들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시네. 난 나밖에 없는디. 아, 시원해. 아, 여기 올라와가지고 여기 근처를 안 찍었구나. 영상을 남기고 기록하는 거 너무 어려워. 대체 어떤 마음으로 영상을 보지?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내 여행이 재밌는 거랑 좀 재밌게 남기는 거는 또 다른 개념인 것 같아가지고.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이게 뭐라고 이렇게 이쁜 거야? 저기가 엄청 빨개서 그런가 여기는 엄청 파랗게 보입니다. 두 가지 컬러가, 이거 좀 멋진데? 빨갛고 파랗고. 저기 해가 이렇게 나오자마자 갑자기 다 저기로 모였습니다. 하지만 나 같은 30대는 굳이 일어나지 않지. 그냥 멀리서 봅니다. 멀리서 봐도 이쁘니까. 이렇게 물들었습니다. 난 이때가 더 좋더라. 이걸 뭐라고 하지? 여명이라고 하나요? 해가 지고 난 이후에 남은 잔잔한 은은한 이 밝기? 이 시간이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아. 하지만 이제 좀 내려가야겠습니다. 내려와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까 viewpoint 올라갈 때 했던 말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내일은 10,000원으로 하루 살기를 해보자. 그래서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내일은 피피섬 10,000원으로 하루 살기를 해보려고, 대신에 오늘 좀 바짝 먹고 바짝 즐기고 하루를 좀 타이트하게 보내겠습니다. 하와이안 피자를 시켰습니다. 극호인가요? 불호인가요? 그냥 빵에다가 소스 바르고 파인애플이랑 햄 넣고 치즈 넣고 끝입니다. 이러고 8,000원?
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오늘 이제 어제 말했던 것처럼 이 물가 비싼 피피섬 10,000원으로 하루를 버틸 수 있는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여기 밥 한 끼가 막 120바트 이렇거든요. 120바트면 얼마야? 한 5,000원 돈 한단 말이죠. 10,000원으로 하루를 버티는 건데 한 끼에 5,000원 넘게 주고 사 먹는 거는 너무 힘들 것 같고, 그래도 섬 안쪽으로 들어가면 물가가 조금씩 저렴해지기는 해요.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어제 밤에 미리 환율을 계산을 해봤어요. 10,000원이 한 몇 바트 정도 되나 확인을 해보니까 10,000원이면 한 240바트 정도 하더라고요. 240바트가 대략 10,080원 이렇기 때문에 우리 80원은 애교로, 우리 뭔지 알잖아, 그죠? 숙소에서 물도 좀 받아서 나왔습니다. 물 사 먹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물 떠다 마셔도 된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허락받고 This one? 그래서 아침밥 대용으로 과일 하나 사서 갑니다. 아침이 아니구나. 아침 점심 대용으로. 제가 오늘 뭘 할지를 말씀 안 드렸구나. 제가 오늘 뭘 할 거냐면, 아니 수영하러 왔거든요. 분명 오늘 날씨 흐리다 해가지고 수영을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너무 뜨거워. 이거 내 취향 아니야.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고 저도 이제 정리하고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씻고 싶기도 하고 바다 수영을 너무 열심히 했거든요. 한참을 놀았어, 한참을 여기서. 아, 저기서 진짜 한참을 놀았네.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한숨 잤다가 어쩐지 배가 너무 고프더라. 오늘 먹은 거 과일밖에 없잖아요. One Thai tea? 이렇게 30바트 썼습니다. 야, 겁나 맛있네. 아니, 커피가 마시고 싶었는데 제가 태국 와서 한 번도 타이티를 안 마셔봤더라고요. 그래서 충동적으로 한번 시켜봤습니다. 근데 안에 매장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밖에서 마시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근데 뭐 제가 옷 욕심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? 태국 와서 길을 이렇게 지나다니면 관광객들을 위한 옷을 진짜 많이 팔아요. 뭐 얼만지는 모르겠는데, 아이, 없던 욕심이 막 생기네. 괜히 옷 한 벌 사고 싶고. 근데 또 비쌀 것 같아서 괜히 여기서는 나대지 않고 적당히 보고 적당히 떠나는 걸로. 아, 근데 숙소에서 씻고 나왔습니다. 씻고 다음 여행지 좀 준비한다고 이것저것 찾고 있었는데 시간이 이렇게 된 줄 몰랐거든요. 해가 지고 있어요. 어쩐지 숙소에 아무도 없고 배가 고프더라. 후딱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? 오늘 먹은 게 해봐야 과일이랑 타이티, 그게 끝이니까 배가 고플만 하네. 그러고 뭐 아무것도 안 먹었구나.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닌가? 이걸 10,000원으로 생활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하는 게 맞나? 그냥 버텨낸 거 아닌가? 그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그냥 지나가는데 들렸고요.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건 어떻게 계란을 이렇게 맛있게 굽지? 후라이를? 그거 알죠? 계란 잘못 튀기면 질겨져요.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방금 먹은 게 100바트 했거든요? 딱 100바트? 그러면은 아침에 과일 50바트, 그리고 타이티 30바트, 그리고 밥 먹은 거 100바트 하면 180바트. 그래서 60바트 남았습니다. 맞지? 60바트. 60바트로 과일 주스 하나 사 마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? 수박 주스 시켰습니다. Thank you. 수박 주스 50바트에서 총 10바트 남겼습니다. 딱 10바트 남기고 바다 구경 갑니다. 또 들고 숙소 들어갈 수 없으니까. 수박 주스를 다 마셔서 이만 숙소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오늘 10,000원으로 물가 비싼 피피섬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을까였는데 총 240바트 중에서 230바트 사용했습니다. 10바트 남겼고요. 가능은 합니다. 근데 뭐 잘 보낸 게 아니라 버틴 느낌이 좀 크네요. 역시 여러분 여행 오면은 차라리 쓰는 게 마음 편한 것 같기도 하고, 해변에서 잠이 안 들고 계속 깨어 있었으면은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해요. 잘 보내는 것보다는 버티는 건 가능하다 였습니다. 오늘은 이만 들어가서 쉬고 내일 아침 일찍 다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